3.1운동이 일어났던 해인 1919년 4월 16일은 미국 땅에서 처음으로 대한독립을 선언한 날입니다. 민족의 독립의지를 세계에 알린 미국 필라델피아 한인 자유대회를 통해서인데요. 당시 이야기가 공연으로 관람객들을 찾아옵니다. 1919 필라델피아 창원 공연 추진위원장 이길수 장로님 모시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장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장로님. 1919 필라델피아가 생소한 시청자들이 많으실 텐데요. 먼저 1919 필라델피아 음악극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1919 필라델피아 다큐멘터리 음악극이란 것은 1919년 4월 14일부터 16일까지 미국 독립이 이루어진 필라델피아라는 도시에서 제1회 한인 자유대회라는 이름으로 열렸던 우리 대한민국의 미국에서의 독립운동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때 이루어진 한인 자유대회의 기록을 바탕으로 다큐멘터리 음악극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만든 것인데요. 그 다큐멘터리 음악극 속에는 1919년 그 당시에 나라가 없던 시절에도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독립을 선포하고 또 앞으로 세워질 나라에 대한 건국의 정체성이 오롯이 선포된 그런 귀한 자료를 담고 있습니다. 그 공연 속에는 독립 선포와 더불어서 앞으로 세워질 나라에 대한 천부인권, 그리고 표현의 자유와 언론의 자유, 신앙의 자유가 보장된 민주공화국으로서의 DNA가 오롯이 담겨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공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3.1운동 104주년을 맞은 오는 3월 1일부터 5일간 공연이 예정돼 있죠. 특히 경남 지역 성도들이 꼭 시간을 내서 관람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왜곡된 역사와 역사를 모르는 민족은 미래가 없다고 그러죠. 지금 우리나라는 왜곡된 역사로 인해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이 젊은 세대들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대한 이런 자존감이 없이 해일조선이라면서 이렇게 우리나라를 아주 자랑스럽지 못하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젊은 세대들이 우리나라에 대한, 특히 건국에 대한 자존감을 가지고 이 나라를 이끌어 나가기 위해서는 이런 올바른 역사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다큐멘터리 음악 속에서는 기독교 정신이 바탕이 된 그런 거룩한 대한민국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공연을 교회와 성도가 보고 또 전하지 않으면 누가 전하겠습니까? 우선 교회와 성도가 이것을 보고 배우고 미래 세대에 전하는 거룩한 사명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역사를 되새기고 감동을 선물할 공연이 될 것 같습니다. 공연 준비하시는데 어려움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1919 필라델피아 음악극 공연을 위해 경남교회들이 협력할 수 있는 방안이 있을까요?
네, 가장 큰 어려움은 교회와 성도의 무관심입니다. 오늘날 교회들이 다 그렇듯이 올바른 신앙관과 올바른 역사관, 국가관에 대한 그런 관심과 교육이 좀 부족한 편이죠. 그러나 이 좋은 콘텐츠를 통해서 신앙관과 역사관, 국가관을 한꺼번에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콘텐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 분이라도 더 이 공연을 보시고 또 역사를 올바르게 인식하고 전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이 공연을 준비하는 데는 많은 분들의 헌신과 또 재정적인 그런 필요가 있는데요. 그런 재정적인 어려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이 관람을 해주심으로써 이 좋은 콘텐츠가 훌륭하게 만들어져서 좋은 그런 콘텐츠로서 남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공연 이후 계획과 기도 제목을 말씀해 주십시오.
네, 저희들의 소망은 이 다큐멘터리 음악극이 창원에서만 이루어지지 않고 온 대한민국으로 같이 공연이 되어서 우리 창원뿐만 아니라 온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거룩한 대한민국의 건국 과정과 DNA 정신을 잘 알아서 미래 세대에게 전해줄 수 있는 그런 부모 세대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는 우리 민족의 대서사였던 3.1운동이 실패한 3.1운동이 아니라 우리가 이 3.1운동으로 인해서 우리의 건국의 모티베이션이 되었던 거룩한 대한민국, 또 거룩한 건국 정신이 연결되어서 고난을 통한 화려한 부활을 경험했던 대한민국의 귀한 역사적 자산으로 인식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성공적인 공연이 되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